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김한규 변호사라고 합니다. 그 너무 바쁘실 텐데 그 부족함이 많은 제 얘기를 들으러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 제목을 뭘로 할까 고민하다가 그 일단 인간적인 너무나 인간 너무도 인간적인 제 청춘 이렇게 정했습니다. 그 변호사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간접 경험들을 하게 되고, 저도 이제 나이가 어느덧 사십 대 중반을 앞에 두는 입장에서 보니까 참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각자의 인생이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저의 젊은 날은 무엇일까? 한번 정의를 내려보니까 참 인간적으로 살았구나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듣고 가면 아, 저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. 참 세상은 다양하다. 이렇게 느끼셨으면 저는 큰 보람을 느끼겠습니다. 예, 제 백일 사진입니다. 그 어렸을 때가 인물이 훨씬 더 좋았죠, 지금보다. 예, 지금은 많이 망가졌습니다. 세상에 풍파를 겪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백일 사진을 올린 것은 다름이 아니라 그 이게 제 보물 일 호인데 그 어머님이 육아일기 쓴 겁니다. 그 제가 아버님이 마흔 살 때, 어머님이 서른다섯 살 때 제가 태어났습니다. 제가 천구백칠십 년생이니까 그 당시에는 부모님이 많이 늦으셨죠. 그러니까 어머님 육아일기를 읽어보니까 뭐 불임 선고도 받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러니까 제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도 이제 애 키우는 입장에서 보니까 굉장히 귀한 아들이었나 봅니다. 이 그 당시 이제 백일 사진을 찍고 찍은 날 쓴 일기인데 맨 마지막 줄에 보시면은 어머님 아버님이 뭐 의논해서 뭐 이 아들놈을 뭐 판검사로 만들어 볼까? 에, 참 천구백칠십 년에 이런 걸 쓰셨다니까 참 놀라울 뿐인데, 그래서 그 제 십 대 시절은 아이러니하게도 근데 판검사로 부모님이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더군다나 아버님은 중학교 선생님, 어머님은 뭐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습니다. 근데 공부하라는 소리를 안 했어요, 저한테. 그 대신 그 뭐 같이 영화를 보고 다닌다거나 뭐 같이, 저는 중학교 때부터 아홉 시 뉴스를 봤어요. 왜냐하면 어머니, 아, 아버님이 항상 그걸 원하셨으니까. 그래서 같이 뉴스를 보고 그 세상에 대해서 같이 논해보고, 특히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팔십칠 년 대통령 선거도 직선제로 부활하는 바람에 얘기할 게 더 많더라고요. 근데 그에 상반해서 공부할 소리를 안 하니까 당연히 공부 안 해도 되는 줄 알았죠. 정규 등수가 아닙니다. 반등수였어요. 고등학교 때. 오십구 명이었는데 오십육 등까지 했어요. 그래서 근데도 뭐 별로 부-, 부모님이 뭐라고 안 하길래 아, 큰일 나는 건 아니구나 했는데 이제 당연히 대학은 떨어지죠. 예, 대학은 떨어졌는데 처음으로 그때 이제 어머님이 눈물을 봤습니다. 아, 아 내가 큰 잘못을 했구나. 근데 뭐 재수를 해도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? 또 떨어지고 이제 삼수를 해서 그 당시 후기대학교인 경원대학교에 들어갔습니다. 지금 이제 가천대학교로 교명이 바뀌었는데 저는 이제 모교를 사랑하지만 소위 명문대학교는 아니죠. 아, 하여간 들어가서 무엇을 할까? 어떤 걸 할까? 과는 이제 법학과로 지망을 했는데 특히 뭐 특별히 뭐 그 전공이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제 점수에 부합하는 이제 과를 가게 된 겁니다. 대학교 일 학년 때 들어가서 또 다시 이제 또 부모님과 또 많은 대화, 그리고 제가 책도 여러 가지 읽다 보니까 아, 법학과면 법률가라는 직업이 매력이 있다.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무모한 생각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 학교가 그 당시에 역사도 일천했고 고시 공부하는 사람이 없었어요, 학교에. 다들 이제 없, 없다 보니까 소위 뭐 스카이 대학이 독점하고 있는 직역이 이 법률가라는 직역이라는 걸 전혀 몰랐어요, 그 당시에는. 지금 뭐 아부터 보니까 뭐 둘 중에 하나는 서울대 막 이런 걸 지금 하는 거죠. 근데 무모하게 도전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시험 과목에 막 영어도 있고 뭐 법설 보니까 다 한자예요. 중고시를 안 했지 않습니까, 지금. 이제 막 뒤늦게 영어 공부를 하려니까 그 당시 막 갑자기 막 서문종합 영어 꺼내고 이제 기초가 안 돼 있으니까 되게 벅차더라고요. 아무튼 좀 무모한 도전이긴 했지만은 일단은 시작은 했습니다. 예, 이거는 뭐 한번 딱 공부하는 모습 찍힌 유일한 사진입니다. 그럼 있어 보이게 뒤통수 나왔지만 접니다. 예. 이게 뭐 역대 대통령 계속 네 명 나오시는데 다름이 아니라 제가 처음으로 이제 고시 공부를 시작하겠다 결심한 게 대통령이 노태우, 노태우 대통령 때인데 붙은 게 노무현 대통령 때였어요. 예. 어, 뭐 사, 옛날로 따지면 임금 네 명을 거친 긴 시간이었죠. 뭐 중간에 군대도 갔다 왔지만 뭐 하여간 노태우 대통령, 고 노무현 대통령으로 결론은 났습니다. 이거는 이제 무슨 사진인가 의심스러울지 모르겠지만 시험 공부하는 도중에 거의 놀아본 적은 없어요. 그, 왜냐하면 제가 일단 하고 싶은 직업이었고 그 당시에 그 제가 공부를 한다고 했을 때 열심히 공부를 했으니까 학교 교수님들도 만류를 했어요. 공무원 시험 준비해라. 어, 공무, 우리 학교에서 공무원 되는 것도 큰 성공이다. 근데 제 친구, 제 친한 친구들도 아, 그건 아닌 것 같다 했는데 제가 시험 공부한다고 했을 때 유일하게 믿어주신 분 우리 부모님밖에 없었어요. 아, 특히 어머님은 아, 넌 될 거다. 그 진심으로 느껴졌으니까 저는. 그래서 굉장히 무, 지금은 무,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모하긴 했지만은 이 사진은 뭐냐면 그 십 대 시절에 저는 뭐 공부 스트레스를 안 받았으니까 아, 대학에 들어가면 그 비키니 입은 수영장 꼭 가보자. 근데 전 지금까지도 해수욕장을 가본 적이 없어요. 막상 시험 붙고 나니까 별로 관심이 없어지더라고요, 여자들에 대해서. 그러니까 이십 대 때 하나 상징적인 건데 뭐 스키장도 여태까지 가본 적도 없고, 그러니까 좀 약간 계속 공부에만 <laughs> 전념을 하게 된 뭐 이십 대, 삼십 대 중반까지 그렇게 지냈습니다. 이건 뭐냐면 구십, 뭐 차차 말씀드리겠지만은 구십오 년에 그 공부하다가 어머님이 좀 불의사고로 돌아가셨고, 그리고 구십칠 년에 그 또 아버님이 이제 정년 퇴직하시면서 이제 사업을 하게 됐는데, 평생 이제 지금 생각하면 이 변호사라는 직업을 하다 보니까 공무원들이라든가 선생님들은 사업하시면 안 돼요. 예, 망하기 쉽, 십상입니다. 그래서 아버님께서도 이제 퇴직금을 받고 일시불 받고 이제 어떻게든지 뭔가 본인이 하시겠다 했는데 잘 안 되셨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, 그때 졸지에 그 전에는 뭐 잘 사는 건 아니었죠. 평범하게 살았는데 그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사는 집으로 갔어요. 그래서 저랑 아버님이랑. 그래서 심각하게 갑자기 너무 이제 경제적 어려움을 겪게 돼가지고 그다음 그때부터 한 구십칠 년부터 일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 공부하면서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, 이거는 주로 제가 많이 일한 게 이제 식당 아니면은 뭐, 뭐 고시원, 독서실, 뭐 그리고 뭐 노가다. 그러니까 제 친구들이나 선배들은 다 알죠. 이게 참 지금 생각해 보면은 과연 가능한 일이었을까? 지금 저, 저라면 못합니다만, 왜냐면 그때 입장에서는 너무 절박했으니까. 그래서 이거는 그런 의미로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. 아, 이건 꿈을 이뤄준다가 뭐 꿈을 이뤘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, 이건 이천이 년 서울 월드컵인데 남자들이라면 전부 다, 다 운동을 좋아하죠. 근데 사법시험 같은 경우는 그 일 차 시험이 객관식이고 이 차 시험은 그 여름에 이제 사 일 동안 봅니다. 이천이 년에 이 차 시험이 있었어요. 그때 이제 그 우리 월드컵 기간이랑 겹쳤습니다. 그래서 한 경기도 못 봤어요. 한 경기도. 예, 당연히 한 경기도 못 보죠. 그래서 이 차 시험 딱 끝나니까 한국 대 터키 경기하고 있더라고요. 삼, 사 위전. 그거 재미없잖아요. 끝난 건데. 근데 중요한 거는 이천이 년에 그렇게 이제 절실하게 공부했는데 떨어졌어요. 또 이때도. 그럴 줄 알았으면 이제 월드컵 경기를 봤어야 되는 건데. 예? 괜히, 괜히 안 보고 공부했죠. 예. 아, 이거는 저겁니다. 제가 열두 번 시험 만에 붙었어요. 열한 번 떨어지고 열두 번에 붙었는데, 그 제가 어떤 생각으로 버텼는지 좀 지금 생각하면은 뭐 하루에도 한, 어떨 때는 한두 번, 좀 사는 게 힘들 때는 한 열 번 계속 머릿속을 떠나지 않, 않는 게 그, 그 긴 기간 동안 대체 무슨 생각으로 버텼나. 또 하필이면은 한참 공부할 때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가지고 거의 시간당 한 삼천오백 원 그 타임 차지 받고 일했거든요. 그래서 한 사만 원, 오만 원 정도 받으면 그걸로 뭐 생활을 며칠 동안 가능했고, 그래서 백 원짜리 이제 자판기 커피를 마시는 게 아까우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식당에서 그, 그 손님들 먹으라고 하는 커피를 먹으려고 어떻게 애를 썼던 모습도 기억나고 하는데, 그 가장 큰 계기가 됐던 거는 저거 같습니다. 뭐 남들은 뭐 처음에 이제 여러 가지 포부가 있었겠죠. 뭐 법률가 되면 뭐 하겠다. 소위 뭐, 뭐 정의로운 법률가가 되겠다. 많은 포부가 있었던 건데 제 입장에서는 어머님이 돌아가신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항상 소통이 너무 잘 됐고 저한테 가장 큰 영향을 줬고 저의 유일한 응원군이셨는데 구십오 년에 그 이제 사법시험 보기 한, 한 달 전에, 한 달 정도 전이었어요. 제가 주로 시험 보기 전에는 이제 시골 고시원 갑니다. 요새는 이제 그런 데 안 가겠지만 뭐 차 하루에 한 대 다니는 데 있지 않습니까? 한 대 다니는 데. 그리고 뭐 겨울에 눈 오면 차 안 끊기는 데. 뭐 그런 데서 이제 처박혀서 공부를 했는데 한 달 전에 너무 힘든 거예요. 왜냐하면은 뭐 성격적으로 사람들과 얘기하기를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너무 말도 뭐, 뭐 못하고 지내니까 너무 힘들어서 한 달 정도는 이제 서울에서 좀 정리하고 싶다 해서 어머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이제 어머님 오셨어요. 이제 차 갖고 오셨는데 서울 오다가 교통사고 난 거예요. 근데 참 희한한 게 그, 그 당시에는 못 느끼지만 나이가 들면서 희한한 게 어머님은 돌아가셨는데 뒤에 있었던 저는 거의 이제 거의 외상도 거의 없, 없었어요. 저는. 그러니까 병원에 같이 실려가긴 했는데 저는 제가 말짱하니까 어머니도 당연히 말짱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뒤늦게 한 거죠. 이제 아버님이 오셨는데 아유, 어, 뭐 엄마 어디 있어? 했더니 어머니 돌아가신 거예요. 어, 그래서 그때는 뭐 다 어차피 누구나 다 겪는 일 아니겠습니까? 부모님 돌아가시는 거는. 근데 처음에는 뭐 긴가민가 하지 않습니까? 이게 현실인가? 그래서 뭐 장례식 치르는 동안에도 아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. 이건 현실이 좀 아닌 것 같다 했는데 현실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그 두 가지를 느꼈는데 하나는 너무나도 큰 충격을 받았고, 근데 하필이면은 뭐 죄책감이 들지 않습니까? 이거 제가 왜 굳이 한 달 앞두고 왜 나왔을까? 그냥 마무리를 하지. 그러니까 모든 게 대책입니다. 그리고 또 아버님이 워낙 저 늦게 봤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벌써 아버님 연세도 한 예순다섯쯤 됐는데 뭐 혼자 주무시는 걸 보는 거예요. 이제 근데 그걸 못 견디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혼자 주무시고 저는 공부한다고 맨날 나와 있으니까 막 이러니까 그럼 아버님도 그래서 뭐 누구랑 얘기할 사람도 없고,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이십 대 중반에 저로서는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남들은 그 사법시험 준비할 때 여러 가지 명분도 있고 다 포부가 있었을 텐데 이 구십오 년을 기점으로 해서는 이런 것들은 저한테 있지 않고 그 뭐 극단적으로는 저런 생각까지 했습니다. 뭐 이 지구가 멸망해도 저는 포기를 안 하겠, 못 할 수가 없다. 예, 뭐 제가 뭐 시험보다 죽어도 할 수 없다. 막 이런 생각까지 가, 가졌는데 그래서 좀 무모하리만큼, 그리고 더군다나 제 학부에서는 그 사법시험 준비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고 붙은 사람도 없었어요. 그러다 무모하리만큼 그 몰입했었던 거는 아마도 거기에 가장 큰 영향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결국은 뭐 열두 번 만에 붙긴 붙었는데 그 결국은 그 모교에서 처음으로 붙은 거예요. 그래도 어 제가 처음 했을 때 아니 없었는데 결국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모교로 처음부터 붙게 됐는데 아무튼 그런, 그런 게 좀 영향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이거는 지금 현 모습인데 사법시험을 막상 이제 붙고 붙었는데 그 뭐 모교에서 처음이다 보니까 그 아무도 없어요. 동문들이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연수원, 사법연수원을 처음 가는데 그 보통 이제 서울대라든가 연세고대 같은 경우는 뭐 선후배도 있고 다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저는 뭐 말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어, 그렇게 꽤 적극적인 성격이고 나름 뭐 유머도 있는데 밥을 혼자 먹는 거예요. <laughs> 처음에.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. 물론 이제 한, 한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이제 서로 간에 얘기도 하고 뭐 잘 어울리긴 했어요. 근데 동문이 없다, 없다 보니까. 그리고 또 연수원 마치고 또 변호사 생활을 하는데 아무래도 그 변호사라는 게 뭐 여러 가지 뭐 여기 다들 사회에서 다들 자리가 있으시니까 아시겠지만 뭐 상당 부분 스펙, 그 다음에 인맥 뭐 이런 게 많이 좌우하지 않습니까? 그런 게 너무 부족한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거는 사법시험 붙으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그 생각했는데 그거는 이제 엄청난 착각이라는 거를 너무 빨리 느꼈죠. 그러니까 뭐 변호사 생활을 하는데 또다시 이거는 좀 마음 좀 편하게 살 줄 알았는데 이거는 고시 공부할 때랑 똑같은 거예요. 또다시 하루하루가 굉장히 트레이닝이 요구됐고 뭐 전쟁같이 하루하루 사는 겁니다. 보니까. 그래서 처음에는 뭐, 뭐 중소기업, 대기업은 저를 상대를 안 하죠, 당연히. 그래서 뭐 중소기업 사장님, 조그만 자영업자 아니면은 뭐 시장에 계시는 뭐 할머니, 할아버지들이 저를 불러줘도 저는 보통 변호사들이 뭐 와라, 뭐 아니면 전화도 안 받고 막 이러는데 저는 다 뛰어다녔죠. 뭐 그게 뭐 전략이라고 누구는 저를 뭐 얘기할 수 있죠. 저는 그게 아니라 제가 그, 그런 곳에서 시장에서 일을 해봤으니까 그분들의 애로사항이 뭔지 너무 잘 알죠. 그래서 저는 식당에서 음식이 늦게 나와도 그 항의한 적이 없어요. 왜냐하면은 제가 일할 때 느낀 게 뭐냐면 일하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항상. 근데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주문하는 게 뭔지 순간적으로 인지는 하는데 정신이 없다 보니까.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그런 경험들이 좋아, 많은 걸 했는데, 그래서 한 변호사 생활은 이제 올해로 칠 년째인데, 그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지금 맡고 있는 직책은 그 서울지방변호사회 부회장입니다. 그 이 회장이랑 러닝메이트라서 작년에 그 올 일월 달에 선거로 나와서 당선이 됐는데, 이거는 이제 변호사들이 투표를 뽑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회장, 지금 현재 회장님이랑 저랑 나올 때, 회장님은 삼십 대 젊은 변호사였고, 저는 사십 대 비주류 변호사인데, 다들 무모한 도전이다. 그리고 더군다나 주변에서는 야, 서울지방변호사회 회원이 너 하나인데 너 누가 당선될 거냐 했는데 또 뛰어다녔죠. 그래서 어떻게 되든 간에 당선이 돼가지고 지금은 부회장으로서 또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주로 얘기하고 있는 거는 이제 뭐 로스쿨 제도에 대해서 좀, 좀 비판적인 시각을, 왜냐하면은 세상은 돈 있는 사람들이 모든 걸 가지면 안 된다. 아, 물론 돈이 있는 건 존중받아야겠죠. 정당한 부는 존중받아야겠지만 최소한 없는 사람한테도 기회를 줘야 되는 거 아니냐 해서 주로 이제 로스쿨 제도에 대해서 그 차선책으로 뭐 예비시험이라든가 아니면은 소수의 인원이라도 사법시험을 유지되는 거 아니냐, 뭐 이런 입장으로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.
그 뭐 어떻게 얘기하다 보니까 뭐 저 사람이 얘기하는 게 너무 좀 비인간적인 거 아닌가, 비인간적으로 좀 살지 않았나 뭐 생각 들 수도 있는데, 제, 제 생각은 그냥 아까 맨 처음 소대에 말씀드렸듯이 여기 계신 분들도 이십 년 내지는 삼십 년, 사십 년 이상을 각자의 인생을 다 살아왔을 텐데 저같이 아 저렇게 청춘을 보내는 경우도 있구나, 참 세상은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구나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혹시 뭐 무슨 뭐 강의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, 뭐 질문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혹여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뭐, 뭐 질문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질문이 있을 수가 없죠. 이게 무슨 뭐 법을 강의한 것도 아니고, 예. 아무튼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그 제 얘기를 너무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예.